예. 그럼 앞선 강의에 이어서 특수격 명반은 운을 어떻게 보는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처음 이제 이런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냐면, 어느 대안에 이제 부처궁이 1, 2, 3재, 1월 양타 1, 2, 3재가 형성이 되었다고 칩시다. 그렇다면 그것이 이혼인지, 아니면 사별인지, 아니면 그거보다 좀 약한 건지, 그걸 어떻게 판단을 할까요? 선천명반부터 봐야죠. 예를 들어서 사별을 하려면 지금 이제 331페이지 자미심전 1편에 필자의 명반이 있습니다. 제 명반이 특수격이에요. 여기 보면은 직업이 있죠. 지공이 있고 화성, 천형, 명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명신궁 상방사정에서 사살 특수격이 형성이 되었어요. 천형까지 있고요. 그래서 이 명반을 이렇게 보면 뭐 다 알겠는데, 그 을유대한을 좀 살펴보죠. 네, 을유대한을 보면은 여기가 이제 부처궁이죠. 대한의 부처궁, 미궁이. 근데 이제 경향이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로 차성이 됩니다. 타라가 이제 원래 부처궁에 있으니, 미궁, 대한의 부처궁은 1월 양타 1, 2, 3재가 형성되었어요. 이때 저의 배우자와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일단 처음에 이혼인가? 그렇다면은 선천명반을 봐야죠. 선천명반을 보고 이혼할 암시가 있는지, 강한 암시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명궁이 이제 천부예요. 그 여명 천부는 이제 남편이 좀 불리하다, 남편이 무력하다, 뭐 이런 얘기가 있죠. 부처궁이 파군이 되기 때문에, 소모를 의미하는 파군이 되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하는데, 남명인 경우는 원래 그 남자가 처자식을 부양하는 게 전형적인 동양적 사고이기 때문에 그거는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래서 파군. 그래서 그 명궁에 천부가 있다고 해서 이혼을 할 상인가? 내가 이혼할 상인가? <laughs> 이정재도 아니고요. 글쎄요. 그렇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거 하나만 가지고 볼 수는 없죠. 그 남명 천부, 여명 천부도 아니고요. 그렇다면 이제 특수격 조건이 형성이 되는데, 심지어는 여기 보면 이제 팔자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삼태가 묘궁으로 차성돼서 삼태 팔자가 협을 하죠. 실제로 그 와이프 집안이 협이니까 집안으로 봐야죠. 저희 집안보다는 조금 고급 공무원 아버님을 두시고 장인어른께서. 그래서 뭐 그러다 보니까는 뭐 사회적 지위에 있어서는 좀 집안끼리가 차이가 좀 있었죠, 사실은.
근데 뭐 그건 그렇다 치고 이혼을 할 명인가? 그렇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파군은요, 살파랑이죠. 부처궁이 이렇게 살파랑 파군이 있습니다. 파군이 필요로 하는 건 살파랑은 기회를 이제 필요로 하겠죠. 괴월도 필요로 하겠지만 록을 필요로 해요. 살파랑이 제일 필요로 하는 건 록이에요. 그 록이 삼방사정에 <clears throat> 저의 그 부처궁에 록존이 여기 떡하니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와이프는 저의 정신에 항상 의존을 하는, 이게 쉽게 이혼하기 쉽진 않은, 쉽게 이혼하기 힘든 그런 명반이라고 볼 수 있어요. 특수격인 걸 감안하면 말이죠. 특수격이 아니라면 워낙에 살성을 많이 봐가지고 육신분리의 문제가 심각할 수 있겠죠. 그런 상태에서 이게 특수격이라면 기유대한 때 부처궁의 1월 양태 1, 2, 3재는 사별? 아니죠. 이혼? 아니에요. <clears throat> 선천적으로 그 부처궁 파군이 내 복독에 록존을 필요로 하는데요. 그게 아니라 기러기 생활을 했어요. 기러기 생활. <clears throat> 그렇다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거 특수격이건 아니건 간에 선천의 체를 좋게 본다면 부부관계에 있어서 말이죠. 어느 대안이건 간에 1월 양타 1, 2, 3재 뭐건 간에 사별 이혼 안 하죠. 끽해야 기러기 생활을 할 겁니다. 근데 이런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기러기 생활을 하다가 이혼을 할 수도 있죠. 그건 어떻게 된 겁니까? 역시나 그런 경우는 선천서부터 암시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기러기 생활을 하다가 이혼을 하건 아니면 그냥 이혼을 하건 간에 선천서부터 이혼할 만한 상이 보이죠. 사별한다면 어떻게, 사별하는 경우는 어떤 메커니즘입니까? 그러니까 이제 사별할 정도의 암시가 보이려면요, 일단 여명 태양, 남명은 이제 육신의, 그러니까 남명은 이제 태음이 되겠죠. 뭐 그런 걸 깔고 앉고 있거나 아니면은 화령협당하는 선천명궁, 그런 것들이 그 육신분리의 암시가 매우 강해요. 화령이 동궁하는 건 이게 더 센 거 아닙니까? 화령이 동궁하는 명반은 없죠. <laughs> 화령이 선천명궁을 협한다든가. 거기에다가 예를 들어서 부처궁에 록존이 있다. 육친궁에 록존이 있으면 양타 협이 돼가지고 굉장히 불리하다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선천명궁서부터 선천부처궁, 그 다음에 내 복독궁, 선천서부터 그 사별의 암시가 있으면, 만약에 선천명반이 그렇다면 이 대한 중에 이별하거나 사별하거나 둘 중에 하나 하죠. 부처궁의 삼방사정이 1월 양타 1, 2, 3제 아니겠습니까? 선천서부터 그런 암시가 있다면. 그러니까 특수격도 <clears throat> 선천서부터 그런 암시에 대한 체를 잘 잡아주는 역할을 할 뿐, 운의 흐름에 따라서 살은 살대로, 길은 길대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다만 살은 좀 이렇게 덜 강하게 해석을 하고, 길은 좀 더 강하게 더 역시나 해석을 하는 거죠. 왜? 아니, 그러니까 체가 좋다 보니까. 어? 체가 좋다 보니까. 그러니까 한때는 특수격이라면 특수격 운으로 오는 것이 더 유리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던 적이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제 명반인데 이렇게 이 운에 이 운에 아, 죄송합니다. 그 병술대한, 그래요. 병술대한에 오면, 여기서도 이제 막 살을 막 보죠. 그러니까 특수격이 특수격운으로 오면 좋지 않은가. 근데 그렇진 않았어요. 그렇진 않았어요. 그리고 제가 시행착오를 좀 겪었죠, 이 대안 중에. 그래서 결국은 특수격도 길은 길대, 운을 볼 때는 길은 길대로, 살은 살대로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경험에서 나온 말씀이에요. 그렇다면 <clears throat> 기타 여러 가지 그 감명하는 기준은 다 똑같은가? 그죠? 체를 좋게 본다는 것뿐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무곡천부죠. 지금 명궁이 재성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은 록을 봐야 되죠. 그죠? 재성은 록을 봐야 안정이 돼요. 삼방사정에서요. 그 선천에서 이제 록을 안 보면 운에서라도 록을 볼 때 안정을 취하죠. 네? 지금 이거는요, 지금 삼방사정이 록을 보지 못해요. 록이 여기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록이 또 여기 있어요. 그렇다면 이건 뭐 불안정한 인생입니까? 아니, 그렇게는 볼 수 없죠. 운을 봐야 돼요. 또 록을 보는지 안 보는지를 먼저 따진 다음에 그 다음에 운을 봐야 돼요. 운이란 뭐냐면 계미대한 때, 그때 이제 록을 깔고 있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대안이 갑신대한 때, 그냥 록존이 있죠. 네 번째 대안이 을유대한 때, 그때는 이제 여기 1월에 화과 화록이 차성이 돼서 관록궁에서 록을 보죠. 병술대한 때는 어떻습니까? 병술대한 때는 록을 안 봐요. 다만 천이궁에서 록을 보고요. 그 다음에 부처궁에 록이 있죠. 그죠? 물론 자녀궁에도 록이 있습니다만. 그래서 이 대안 중에는 해외를 가거나 아니면 해외 쪽 일을 하거나 아니면은 천이궁이 의미하는 대로 요즘 시대에는 이제 온라인 같은 거를 통해서 돈을 벌거나 해야만 하는 운이죠. 혹은 아니면 이제 대한의 부처궁에 록이 있으니까 사실 이제 선천의 부처가 선천의 복덕의 록을 의존을 하는 게 체인데요. 이 대안에서만큼은 내가 이 명반 주인이 부처궁 록존에 의존을 해야 될 때입니다. 라고 해석할 수 있죠. 맞아요. 처가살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병술대한 들어와서. 그 와이프도 이제 돈을 벌기 시작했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봐야 돼요. 그 뭐 특수격이건 아니건 간에 이게 재성인 무곡천부가 록을 취한다, 록을 따라간다라는 그런 기본적인 메커니즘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렇게 이제 봅니다. 아무리 특수격이라도 나머지는 이제 같아요. 오늘 보는 부분 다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또 록을 본다는 거, 그 자미심전 1편에 127페이지를 보면 이제 록을 필요로 하는 정성이 있게 있어요. 주성인 자미, 천부들은 록을 필요로 하죠. 그 다음에 군대를 이끄는 장구, 무곡, 칠살, 파군 등들도 록을 필요로 하고, 선천에서 이제 못 보면 운에서라도 이제 봐야 된다 이런 얘기를 쭉 하고 있어요.
그리고 탐낭 얘기도 좀 이렇게 했고요. 살파랑은 이제 록을 봐야 안정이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이게 지금 보니까 좀 빼놓은 게 있는데요. 주성인 자미천부, 그 낮생인 태양도 주성이죠. 록을 필요로 해요. 어느 정도. 물론 이제 자미가 록을 필요로 하는 거에 비하면 강하진 않습니다만, 낮생인 태양도 14정성 중에 주성이 되죠. 록을 필요로 하고요. 그 다음에 밤생인 태음 또 당연히 주성 아니겠어요? 록을 필요로 하고. 근데 태음은 원래 태음 자체가 재성이기 때문에 록을 필요로 합니다. 그 두 가지가 여기 내용이 좀 빠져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런 것들이 이제 록을 필요로 합니다. 자미심전 1편에 구봉 송익필 선생의 명반이 있는데요. 278페이지에 있습니다. 이분이 이제 특수격이에요. 보면 명궁이 이제 자궁의 탐낭이고 신궁이 천이궁에 이렇게 있죠. 그래서 명신궁 상방사정에서 영성, 화성, 그 다음에 이제 녹존도 있고요. 직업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공도 있고 천형은 어디? 천형은 부처궁에 있네요. 신궁 삼방에서 보죠. 전형적인 사살 특수격이에요. 이분이 구봉 송익필 선생. 근데 문제는 뭐냐면 선천명궁에서 록을 보질 못해요. 선천명 록이 이제 여기 있죠. 그리고 또 여기 있습니다. 선천명궁에서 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는 그렇다 치고, 정묘대한 때 삼방사정에서도 록을 못 보죠. 그래서 이때부터 33부터인가 은둔생활을, 도피생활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무진대한 때는 이제 괜찮았다가 천지궁에서 록을 보죠. 기사대한 때 와서 또 록을 못 보죠. 예. 삼방사정에서. 그때부터는 또 역시나 또 도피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록을 못 보면 운에서라도 록을 봐야 되는데, 둘 다 못 보면 매우 불안정한 삶을 10년을 살게 됩니다. 예, 구봉 송익필 선생의 명반을 통해서 어쨌거나 뭐 특수격이라고 해서 운을 볼 때 크게 다르게 볼 건 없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미심전 2편에서요. 141페이지에 로또 명반. 이분이 이제 로또에 당첨이 되셨는데, 예. 이분의 명궁, 선천명궁에는 7살이 있죠. 살파랑이죠? 록을 필요로 하죠. 그죠? 삼방사정에 록이 없어요. 부처궁에 있고요. 그 다음에 지례궁에 있습니다. 이분 불안정한 삶을 살아오셨냐? 지금 현재 33이신데요.
보면은요, 뭐 아무리 선천에서 록을 못 봐도 두 번째 대한 이제 기유대한 때 천이궁에서 록을 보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경술대한 때는 재백궁에서 록을 봅니다. 신해대한 때는 관록궁에서 록을 보고요. 임자대한 때는 역시나 천이궁에서 록을 보고. 그러니까 되게 안정적이에요. 아무리 선천에서 록을 못 봐도 운에서 계속 록을 본다면 이번 은행원인가 그럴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이걸 통해서 뭘 알 수 있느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두 번째 대안에서 천이궁에서 록을 보니까 유학을 가야 된다. 유학을 갈 사정이 안 되면 고향을 떠나기라도 해야 된다는 거죠. 이제 학업을 위해서 고향을 떠나서 기숙사 생활을 한다거나, 아니면 예를 들어서 학업이 아니더라도 하여간 먼 곳에서 직장을 잡는 게 좋겠죠. 20대 초반에 일찍 졸업을 하고 고졸이라면요. 그러니까 먼 곳에서 발제하는 그런 걸 암시할 수 있어요. 그리고 경술대한 때는 그럼 록을 재백궁에서 보죠. 이분 경술대한 때 로또 당첨됐죠. 그죠? <laughs> 그럼 이제 신해대한 때는 어떻습니까? 신해대한 때는 관록궁에서 록을 봅니다. 이제 로또는 이제 <clears throat> 좋죠. <laughs> 좋은데 이분은 이제 신해대한 때 관록적으로도 은행원 이제 계속 하실 것 같고 거기서도 승승장구 하실 것 같아요. 그 임자대한 때는 이제 뭐 어떻습니까? 천이궁에서 록을 보니까 역시나 이 온라인 사업 혹은 뭐 인터넷, 아니면 뭐 이렇게 어디 어디 돌아다니면서 영업을 하는 그런 쪽으로 이제 길한 상황이 되겠죠. 그래서 오히려 선천에서 록을 안 보면요, 각 대한별로 뭐에 중점을 두고 살아야 되는지 암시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더 잘 보이죠. 오히려 선천에서 록을 본 상태잖아요. 그러면 이걸 그런 식으로 감명할 수는 없어요. 이미 선천에서 봤기 때문에 대한에서 록을 본다고 내가 그쪽으로 향한다, 뭐 이렇게는 좀 혹중 혹부중, 어쩔 땐 맞고 어쩔 땐 틀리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선천에서 록을 안 본다고 좌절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자미심전 2편에 61페이지를 보시면 이제 록을 필요로 하는 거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이번에는 그 천기는 괴월을 필요로 하죠. 그 얘기를 좀 말씀을 드리면 오성과 한음의 이덕형 선생이 명반이 있습니다. 이분이 이제 명반을 좀 보면요, 이게 이제 명궁이죠. 천형 경향이 있고요. 지공, 괴월이 이렇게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영성은 이제 못 보죠. 영성은 이제 삼방사정이 아닙니다. 화성 타라도 이게 신궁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전형적인 오살 특수격, 공겁, 양타, 그 다음에 화성, 그리고 괴월까지. 뭐, 그래도 천형도 봐야죠. 천형은 여기 있었죠, 그죠? 이게 전형적인 오살 특수격이에요. 근데 이제 이분이 오성 한음, 한음 이덕형 선생이 이게 기량을 이렇게 끌어다 쓰죠. 명궁에서. 이 천기는 항상 제갈량이니까 기회가 필요하니 괴월을 봐야 됩니다. 선천에서부터 괴월을 봐요. 이렇게 떡하니 봐요. 떡하니 봐요. 그러니까 선천에 안 본다. 어? 그러면 당연히 운에서 이제 어디에서 보는지 잘 살펴봐야 되겠죠. 근데 이분은 선천에서부터 괴월을 봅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선천에서 안 볼 때 오히려 대한에서 어디서 보는지를 보면은 좀 확연하다고 했는데, 이분은 특이하게도 선천에서 보고 그거를 체로 삼아서 대한에서는 또 어디서 괴월을 보는지 확인해 보면 그것이 용이 돼서 진짜 잘 나가는 인생을 사시게 돼요. 기회를 계속 잡는 인생을 사시게 됩니다. 여기 이제 그 다음 페이지에 나와 있는데, 일단 명반은, 화면은 이제 명반을 비춰도록 할게요. 이분이 이제 천기명인데요. 물론 이제 기량명이죠. 두 번째 대한, 정유대한 때요. 부처궁의 협으로 괴월이 들어옵니다. 여기 이제 천월이 차성이 돼서 일로 오죠. 그래서 대한의 부처궁의 협으로 괴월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분이 그 부처궁은 관도에 영향을 준다고 실전자미두수에 나와 있어요. 실제로 그래요. 그러니까 관록궁이 별로 안 좋아도 부처궁이 좋으면은 진짜 직장에 있어서 좋은 일이 많이 생겨요. 그 직장 방면에서. 이분도 부처궁 협으로 괴월이 들어와서 그런지 몰라도 과거급제를 하죠. 언제? 정유대한 때. 그 다음에 병신대한 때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병신대한은 이제 복덕궁, 이게 대한의 복덕궁이죠. 삼방에서 괴월이 이렇게 비춥니다. 병신대한 때. 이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31살에 최연소로 대제학이 됐어요. 조선시대 사상 최연소 대제학. 그 복덕궁 괴월은요, 그 자미심전 1편에서 그 정약용 명반에서 좀 언급을 했던 것 같은데, 자신의 사상이 발탁이 돼요. 물론 이제 그것이 이제 금전적으로 이렇게 혹은 지위로 연결이 되지 않을지는 있을 수는 있으나 자신의 사상이 발탁이 되는 거. 그래서 정조가 정약용에게 이제 거중기인가 이제 의뢰를 해가지고 자신의 그 어떤 실학, 그런 이론들을 중국에서 있는 거를 이렇게 응용을 해서 만들어서 화성을 이렇게 짓는데, 수원 화성 짓는데 관여를 했지 않습니까? 자신의 사상이 발탁이 된 거죠. 그러니까 이분도 대제학이라는 게 그냥 뭐 명예직 뭐 이런 게 아니고요. 자신의 학문의 그런 깊이가 주변으로부터 인정을 받은 거예요. 엄청난 명예죠. 그리고 이제 병신대한은 특히나 이제 형제궁의 협으로 이렇게 나의 대한의 내궁에 괴월을 주기 때문에 북성궁의 현현이기도 하죠. 어쨌거나 병신대한 때는 대제학이 됐습니다. 을미대한 때는 이제 명궁의 협으로 괴월이 들어오죠. 이때 우의정을 하셨어요. 그러면 갑오대한 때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갑오대한 때는 대한의 관록궁의 삼방사정에서 괴월이 비추죠. 그래서 이때 영의정이 됩니다. 그 갑오대한은요, 특히나 이제 대한의 부모궁으로부터 북송궁의 현현으로 교열을 내가 대한의 내궁에 받거든요. 그것이 이제 관록궁에 영향도 이제 끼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조정 왕으로부터도 이제 인정을 받은 거죠. 관록궁의 상황에서도 이제 인정을 받은 거고, 왕으로부터도 인정을 받고, 왕으로부터 기회를 내가 얻어서 영의정 자리에까지 갑니다. 그래서 이분이 정말 엘리트 코스를 받으셨어요. 한음 이덕형 선생. 천기가 괴월을 필요로 한다는 거. 특수격이죠, 이분. 하지만 천기가 괴월을 필요로 한다는 기본적인 간명에 있어서의 원리는 변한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운은 운대로 본다. 다만 선천을 좋게 보는 것뿐 특수격은 운은 운대로 보는 것이 맞아요. 예를 들어서 전택궁의 협으로 화령이 들어온다, 어떤 운에서. 그렇다면은 보통은 이제 누구 돌아가시거나 안 좋으면, 근데 이제 선천이 이제 뭐 육친분리의 상황도 없고 특수격이다, 혹은 뭐 선천이 뭐 육길성을 다 본다. 되게 체를 좋게 보잖아요. 그러면은 그 대안에 전택궁에 이제 화령협이 돼 있으면 이사를 자주 한다, 이 정도. 바쁘게 일하다 보면, 사회적 지위가 높다 보면 여기저기 출장들 많이 가죠. 그런 식으로 간명을 해야 됩니다. 체를 좋게 보는 것뿐 운을 볼 때는 일반적인 명방과 보는 방법에 있어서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특수격이 막 몰려있는, 그게 살성이 막 몰려있는 명궁 상방사장 명신궁, 홀수번 대안에는 그것이 계속 이제 살성이 몰리거든요. 좋진 않겠죠, 홀수번 대안에서. 왜냐하면 살성이 몰리니까 어쨌거나 특수격이다 할지라도 운 볼 때는 뭐 체를 좋게 보는 것일 뿐 살성은 살성대로 봐야 한다면서요. 근데 이제 특수격 조건이 형성되면은 짝수번 대안에서 그때 이제 길성이 막 몰려 있습니다. 그때 이제 발복을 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아직은 특수격이 이제 연구 중에 있고요. 실제로 특수격은 홀수번 대안이 또다시 특수격 같은 그런 살성들이 운집해 있는 대안이니까 더 좋은 것 아닌가라는 시행착오도 겪었었고요. 그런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특수격 이론이 형성되고 있는 중입니다.